인천아트플랫폼이 3월 초 국내외 예술가들의 입주를 완료하고 창작활동 개시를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2017년도 레지던시 프로그램의 첫 번째 공식 행사로 프리뷰 전시 2017 IAP 단편선을 열었습니다. 이 전시는 미리 보기 성격의 전시로 올 한 해 동안 이들이 보여줄 창작 활동을 가늠해보는 예고편에 해당하는데요. 국외 입주 작가를 포함해 8기 입주예술가 28팀 전원이 참여했습니다. 전시기간은 4월 30일까지며 인천아트플랫폼 B동 전시장에서 월요일을 제외하고 12시부터 6시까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전시기간 중에는 플랫폼 살롱이라는 작가와의 대화 프로그램도 진행되는데요. 작가가 직접 스스로의 작품 세계를 관람객에게 소개하는 시간으로 작가와의 질의응답과 대화가 가능합니다. 인천아트플랫폼이 중구 구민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으로 문화융성에 부응하는 공간으로 떠오르길 기대합니다. 인천중구TV뉴스 이하경입니다.